특히 이제 음영이 이제 몰려 있는 데는 수맥을 찾는 그 엘로들을 보면은 집 입구서부터 전체 그 기운들이 다 X자 기운이 나와요. 이상하게 곰팡이가 이렇게 잘 서리는 집들이 있어요. 이왕이면은 이사를 할 수 있으면 이사를 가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피해야 될 어떤 그 부분들이 있는 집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요즘 들어서 조금 집에 들어가면은 바로 이상한 느낌이 오는 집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기운이 막힌 집 혹은 귀신 붙은 집의 특징이 무엇인지 선생님한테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일단 뭐 제가 무수한 많은 경험들을 이렇게 사례를 통해서 직접 경험한 결과를 말씀드릴 건데, 일반적으로 이제 기운이 막혀 있거나 뭐 귀신이 들어있을 때 이제 귀신이 붙은 집의 특징적인 걸 먼저 말씀드리자 보면은, 일단은 귀신은 어느 집이나 있을 수가 있어요.
네네. 음, 네네. 음,
그렇지만은 이것이 나한테 이제 해를 끼칠 수 있는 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주팔자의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누구나 다 이게 귀신의 영향을 받는다는 게 아니고, 귀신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팔자는 그 귀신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네.
근데 특징적으로 볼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귀신이라 하면은 뭐 피 흘린 귀신이라고 무당 선생님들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 피 흘린 귀신이라보다는 그 어떤 음영적으로 이렇게 형태 없는 어떤 음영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비춰지고, 그런 부분들이 일반적으로 소리를 내요, 대부분이.
음, 네네. 음, 아,
또 이제 지신이라 하면은 우리가 이제 지신이라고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각 집마다 땅에 어떤 그런 지신들이 당연히 계시는데 대부분 이제 도깨비로 표현이 많이 돼요.
네. 네. 음,
실제 제가 이제 경험상을 볼 때는 음영으로 표현되는 어떤 그런 음적인 어떤 기운들이 이렇게 느껴지고, 아니면은 말 그대로 도깨비 형상이 보이더라는 거죠.
네. 음,
근데 그런 집들은 일단은 자기를 알리기 위해서 두들겨요.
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소리를 듣는 분들, 그 괴롭힘을 당하는 분들은 그분들이 이제 괴롭힘을 당함을 알기 때문에 움직임에 따라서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주방에서 설거지를 할 때도 자신의 어떤 그런 것들을 소리로서 들어요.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듣기 싫은 소리로 이렇게 쿵쿵거리고, 자기가 이제 막 생각도 않게 갑자기 어떤 심한 그 소음이 이제 이유 없이 들린다든지, 근데 어디서 들리는지 이유를 모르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피가 말리고, 이제 내가 잠을 청할 때도 계속 어떤 그 소음을 내서 사람들한테 어떤 그런 두들김 소리 때문에 깊은 잠을 못 자게 만들거나 어떤 그런 괴롭힘을 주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인 지신인 도깨비라든지 음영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 이제 음영이 이제 몰려 있는 데는 제가 이제 깜짝 놀란 게 이제 일반적인 수맥과는 달리 엘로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수맥을 찾는 그 엘로드를 보면은 집 입구서부터 전체 그 기운들이 다 X자 기운이 나와요.
그런 부분이 숨이 막힐 정도로 현관부터 이렇게 숨이 막히는 정도의 어떤 답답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귀신이 붙은 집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이제 현실적으로 이렇게 귀신이 붙었다 안 붙었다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오래된 후라이팬 같은 거 있잖아요. 못 쓰는 후라이팬에다가 그 붉은 청양고추, 매운 청양고추 마른 거를 소금하고 붉은 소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쑥 말린 거하고 그 다음에 향가루가 있어요.
네. 어, 네네.
그것을 섞어서 불을 지펴요. 응? 불을 지폈을 때 탄 냄새가 날 거 아니에요.
네.
매캐한 그 탄 냄새가 이렇게 맵게 느껴지면은 이런 기운이 막히거나 이렇게 귀신이 있다고 볼 수 없는 건데, 근데 그게 전혀 매운 냄새가 나지 않으면은 그거는 기운이 막힌 거고, 또 장사하는 집에서 그렇게 그런 부분이 있을 땐 기운이 막혀서 장사가 당연히 안 되는 거고, 또 그것이 귀신의 영향으로 인해서 결과적인 것들은 장사를 막고 운기를 막고 또 사람의 어떤 걸 괴롭힘을 주고 되는 일이 없는 형태로 만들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네.
이게 손쉽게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말린 청양고추, 붉은 청양고추, 거기다가 이제 쑥과 향가루, 그 다음에 이제 굵은 소금을 태우는 거죠.
음, 네.
그랬을 때 매운맛 냄새나 쾌쾌한 어떤 냄새를 전혀 못 느낀다면은 그거는 귀신의 영향으로 기운이 막힌 집이라고 판단할 수 있고, 분명히 어떤 그거는 기운을 막고 있는 어떤 보이지 않는 기운들이 머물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같이 이제 기운이 막히거나 귀신 들린 집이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집의 형태는 가장 알기 쉬운 방법은 이 방법을 한번 택해서 3일에 한 번씩 3번을 태워보는 거예요.
어,
총 9일간 3일에 한 번씩 내가 오늘 태웠으면 3일 뒤에 한번 태우고 또 3일 뒤에 또 한번 태우고, 그렇게 해서 태우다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아, 우리 집에 혹시 이제 귀신이 붙었을까, 아니면은 이 기운이 막힌 것이 어떤 영향 때문에 그럴까를 판단할 수 있는 손쉬운 어떤 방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음, 아,
그게 이제 구체화됐을 때는 뭐 말씀대로 이제 구체적으로 상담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시는 게 정확하겠지만은 그런 부분하고, 또 이제 일반적으로 기운이 막힌 집들은 화분이 쉬 죽고 말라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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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잘 자라지 않아요.
아, 그럼 좀 눈에 보이는 특징이네요.
그건 일반적으로 현실적인 눈에 보이는 특징이에요.
아, 네.
화분이 잘 자라다가도 순간 죽고, 결과적인 건 화분이 잘 자라지 않아요.
음,
그건 귀신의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꼭 귀신의 영향이라보다는 운기가 막힌 집이에요.
네. 아,
그런 집들은 당연히 되는 일도 잘 안 되고 금전적인 어려움도 겪을 것이고, 그런 부분 당연히 있을 수 있다 볼 수 있고, 어떤 그런 영향들이 많을 수 있다 볼 수 있고, 또 햇볕 통풍 같은 게 잘 되는데 이상하게 곰팡이가 이렇게 잘 서리는 집들이 있어요.
네네. 음, 네. 아,
그 또한 이제 운기가 많이 막힌 집이에요.
음,
그 또한 이제 그런 운기가 많이 막힐 수 있는 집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뭔가 이제 이왕이면은 이사를 할 수 있으면 이사를 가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그쵸.
예, 그런 피해야 될 어떤 그 부분들이 있는 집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또한 이제 순간순간 이렇게 섬뜩한 생각이 들거나 현관 센서 등이 이제 이유 없이 이제 켜지는 집도 있죠.
네.
그런 집도 이제 운기가 막히거나 어떤 그런 귀신의 영향이 또 있을 수 있는 그런 집의 형태라고 볼 수 있고, 뭐 그것이 모든 게 다 이제 뭐 귀신 때문에 그렇다 할 수는 없겠지만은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운기들이 막혀 있는 영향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러면은 좀 이런 집에 어쩔 수 없이 사시는 분도 계실 거고, 지금 살다 보니까 이런 집인 걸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럼 이렇게 좀 오래 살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당연히 이제 오래 살다 보면은 정신적인 피해가 가장 크고요.
네.
잠을 깊게 못 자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이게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또 그런 분들한테 또 이제 신병적인 어떤 그런 우리나라 분들의 어떤 대부분 그 많은 분들이 타고난 예민함들이 있다 보니까 직성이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꼭 신병으로 오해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보이지 않는 어떤 초자연적인 어떤 그런 성향들이 나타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 안에서 금전적인 것들이 당연히 막힐 수밖에 없고, 또 그러다 보면 직장 변동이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게 수맥이 흐르는 집도 그런 영향들을 받거든요.
음, 네. 음, 그쵸. 음, 음, 네.
그렇지만 아까 같이 이제 수맥이 흐르지 않는데도 이유 없이 이제 기운이 막힌 집들이 있거든요.
아,
그러면 가족 불화가 또 당연히 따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가장 좋은 개운법은 이사를 가는 게 가장 좋은 거고, 근데 이사를 가더라도 내가 따라붙는 그런 영가들은 당연히 있다는 거죠.
그쵸. 음, 네. 음,
어디 곳이든 귀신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음,
단지 그거를 내가 느끼냐 못 느끼냐 팔자적인 부분인데, 그랬을 때 이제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관세음보살님을 많이 찾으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니면은 이제 아침마다 이제 어떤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살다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많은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아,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마음적인 것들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좀 기운 막힌 집, 그리고 귀신 붙은 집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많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